오늘의 말씀, 로마서 십사 장 십칠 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먹는 것과 마시는 것이 아니요 오직 성령 안에 있는 의와 평강과 희락이라. 아멘.
오늘은 하나님의 나라 그리고 성령에 관한 말씀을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어, 일본의 웨슬리 연구신학자로 잘 알려진 노로 요시오는 이런 말을 했습니다. 아르미니안주의의 기초를 두고 일생 동안 성화의 과정을 걸어가야 한다고 주장한 웨슬리의 인간 이해에는 시시각각 하나님과의 인격적인 응답의 관계 속에서 사는 인간으로 파악될 수 있다고 하였다. 따라서 웨슬리 신학에서의 인간은 하나님에 대하여 자기의 삶의 모양을 어떻게 형성해야 하는가에 책임을 져야 하기 때문에 인간은 매 순간마다 사랑에 의해 지배해 나가는 실존적 결단을 해야 한다. 어, 이와 비슷한 내용의 선언서가 있습니다. 바로 천구백팔십육 년 세계 감리교회 대회에서 발표된 선언서에 실린 글입니다. 감리교인들로서 성화의 문제, 우리가 성화에 관한 말씀을 참 많이 이야기하고 듣죠. 이 성화의 문제는 단순히 숨겨지거나 묻혀져 있는 보물처럼 우리가 간직하려고 하는 우리의 유산의 일부일수는 없으며 우리가 매일매일 먹는 삶을 위한, 잘 들으십시오, 식량으로 여겨야 한다. 아, 여러분, 우리는 모두가 주님 안에서 새로운 피조물입니다. 믿으십니까? 주님 안에서 우리 모두는 새로운 피조물이에요. 이것은 성경적 사실이요, 또한 변하지 않는 진리입니다.
이 사실을 믿는 사람이 새로운 피조물로서 새로운 성화의 삶을 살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성화의 시작은 새로운 피조물이라는 사실을 인정하고 또 믿는 그 순간부터 시작됩니다. 나는 주님 안에서 새로운 피조물이다. 나는 주님 안에서 새로운 피조물이다. 이 고백이 성화의 새로운 삶을 시작하도록 우리를 이끌어 줍니다. 새로운 피조물로서의 삶은 이제 과거와 상관없는 삶이 되는 것이고, 이전과 전혀 다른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삶으로의 시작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기 위해 새로운 피조물이 꿈꾸고 바라보아야 할 한 가지 소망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하나님 나라를 향한 소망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나라를 소망하며 성화의 삶을 살아가는 것이 바로 모든 새로운 피조물들이 걸어가야 할 성화의 삶의 길이요 소망의 길이 되는 줄로 여러분 꼭 믿으시길 바랍니다. 먼저 모든 그리스도인들에게 있어서 하나님의 나라, 이 단어는 결코 낯설지 않은 단어일 것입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모든 그리스도인들이 하나님의 나라를 경험하는 삶을 살지는 못합니다. 그 이유가 무엇일까요? 왜 하나님의 나라와 별개의 삶을 살아가는 걸까요? 저는 먼저 이 시간 우리 스스로에게 이런 질문을 좀 던져봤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과연 지금 나에게 있는가? 하나님의 나라를 통해 얻게 되는 의와 평강과 희락이 있는가? 내 옆에 있는 형제, 자매들에게는 하나님의 나라가 있어 보이는가? 내 가정에는 하나님의 나라가 있는가? 오늘날 한국 교회 안에는 과연 하나님의 나라가 펼쳐지고 있는가?
내 자신, 우리 가정, 우리 교회 안에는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고 있는가? 여러분, 하나님 나라의 주인은 누구실까요? 질문입니다. 하나님 나라의 주인은 누구실까요? 우리 김옥래 권사님을 향해 큰 박수 한번 쳐주시기 바랍니다. <laughs> 예, 이 대답도 용기가 있어야만 하더라고요. 여러분, 하나님의 나라니까 당연히 하나님의 나라의 주인은 누구시겠습니까? 하나님이시죠. 영어로는 The Kingdom of God, 하나님의 왕국, 하나님의 나라. 이것은 하나님의 통치가 이루어지는 그런 나라를 의미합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하나님께서 통치하는 나라가 곧 하나님의 나라인 거예요. 그러므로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고자 하는 모든 사람은 반드시 이러한 하나님의 통치를 인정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곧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되는 겁니다. 하나님의 다스리심을 인정하는 것. 그것이 하나님 나라의 백성된 도리인 거예요. 하나님이 주인이 되시어 다스리시는 나라, 그리고 그 나라의 백성, 이 둘의 관계는 반드시 하나님이라고 하는 연결고리를 통해 이루어질 수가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나라에 살기 위해서는 먼저 우리의 삶의 주권을 하나님께 맡겨 드려야 하는 줄 여러분 꼭 믿으시길 바랍니다. 우리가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되어 살고 싶다면 우리 삶의 주권을 하나님께 드리지 않으면 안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나라는 내 안에서 그냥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에요. 주님께서 말씀하셨죠. 천국이 가까이 왔다. 여러분, 이 말씀이 무엇을 의미하는 걸까요?
오늘 집에 돌아가시기 전까지 그 말씀의 의미를 한번 잘 묵상해 보십시오. 천국이 가까이 왔다. 여러분, 하나님의 나라는 결코 그냥 이루어지는 게 아니에요. 천국이 아무리 가까이 왔어도 그 천국 안에 내가 들어가지 못하면 그 천국은 나와 아무런 상관이 없는 나라가 되고 마는 거예요. 반드시 나의 삶의 주권을 온전히 하나님께 맡겨드릴 때 하나님의 나라는 비로소 내 안에서 이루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국가는 어디입니까? 대한민국이시죠. 목사님, 제가 어려서 미국에서 태어나가지고 저는 미국 시민권을 가지고 있는데 혹시 이런 분 계신가요? 아무도 안 계시죠? 여러분의 국가는 대한민국입니다. 그럼 여러분은 어느 나라 국민입니까? 대한민국 국민이에요. 아마 여러분들이 해외를 나가기 위해서 여권을 만들어도 거기에는 대한민국 어, 국민이라고 하는 것이 증명이 되어져서 만들어질 거예요. 여러분, 대한민국 국민이 되기 위해서는 반드시 지켜야 할 몇 가지 의무와 책임들이 있어요. 아주 중요한 의무. 여러분 사회 시간에 다 배웠던 거. <laughs> 뭐가 있어요? 국방, 교육, 납세, 근로. 그쵸? 네. 의무라는 거는요, 반드시 지켜야 하는 거예요. 이 네 가지 의무를 지켜야 대한민국 국민의 자격이 온전히 주어지게 된다는 거예요. 물론 이 네 가지를 지키지 않으면서도 대한민국 국민이라고 살아가는 사람들도 있을 수는 있을 겁니다. 그러나 그런 사람들은 대한민국 국민으로서 누릴 수 있는 모든 혜택을 당당하게 누릴 수는 없을 겁니다. 그냥 대한민국에 살아가는 사람이지 온전한 대한민국 국민이 될 수는 없다는 거예요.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되기 위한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서 통치하시는 나라에 들어가 살기 위해서는 하나님께서 다스리시고 인도하시는 그 법칙과 방법을 따라 우리가 살아갈 때에 진정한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라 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의 나라는 무엇으로 이루어질 수 있는가?
먼저 오늘 성경은 말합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먹는 것, 마시는 것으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다. 먹는 것, 마시는 것. 여러분, 이게 뭐, 무엇을 의미합니까? 먹고 사는 문제. 먹고 사는 일로 이루어질 수 있는 것이 천국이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나라는 육신의 즐거움을 위한 것으로 이룰 수 있는 것이 결코 아니다라는 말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육신은요, 일시적으로 존재할 뿐이죠. 백 년 이상 이 육체를 보존할 수 없어요. 모두가 흙으로 돌아갈 뿐이죠. 몸은 우리의 영혼을 담고 있는 그릇과 같아요. 먹고 마시는 것, 그와 같은 즐거운 것들은요, 일시적일 뿐이라는 겁니다. 영원한 즐거움이 될 수 없다는 거예요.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를 일시적인 이 육신 안에 가둘 수 없다는 거예요. 지난 주중에 독일로 유학을 가게 된 한 젊은 목사님을 위한 환송회 겸 이 저녁 식사 시간을 가졌습니다. 교단 선배 목사님께서 아주 좋은 식당에 가서 식사를 대접해 주셨어요. 아주 그 고급 한정식당을 이렇게 예약을 해 놓으셨더라고요. 아, 뭐 이것저것 정말 맛있는 요리들이 나오더라고요. 나중에 이제 식사해가지고 나왔는데, 여러분 놀라지 마세요. 전복과 송이가 들어간 솥밥이 이렇게 탁 나오고. 부러우시죠? 저 그런 거 먹어봤어요. <laughs> 내 돈 주고 먹으라면 못 먹을 것 같은데 누가 사주니까 먹긴 먹었어요. 식사를 아주 맛있게 했어요. 얼마나 별미인지 몰랐어요. 먹는 내내 우리 교회 성도님들이 그렇게 그렇게 생각이 하나도 안 나더라고요. 그 정도로 맛이 있었어요. 우리 옛말에 그런 말이 있어요. 둘이 먹다 하나가 죽어도 모를 정도로 맛있다, 뭐 이런 말이 있죠. <laughs> 아무튼 뭐 그 정도로 뭐 맛이 있었다는 거예요. 예. 예. 그렇게 맛있는 이 음식을 먹고 담소를 또 나누고 또 그 유학을 가는 젊은 목사님을 축복하고 그리고 집으로 돌아왔어요. 보니까 나 아홉 시쯤 되더라고요. 집에 와서 씻고 뭐 좀 이렇게 정리하고 뭐 좀 이렇게 준비하고 하다 보니까 뭐 열한 시 좀 이렇게 넘어갔어요. 한 두세 시간 지났죠. 어, 근데 배가 살살 고파오는 거예요.
그 맛있는 걸 이렇게 먹고 왔는데 기분 좋게, 이야, 정말 별미다 하고서 밥을 먹고 왔는데 어라 두세 시간 지나니까 배가 또 살살 고파지면서 입이 궁금하면서 <laughs> 제가 어떻게 했을 것 같아요? 냉장고를 열면서 먹을 거 뭐가 없을까 찾으면서 <laughs> 결국 뭐를 하나 좀 꺼내서 어, 먹고 말았어요. 여러분, 아무리 맛있는 음식을 먹고 또 마신다고 해도 그 즐거움이라는 것은요, 금방 지나가더라고요. 금방 지나가요. 그리 오래 가지 못하더라고요. 제 아무리 맛있고 고급스러운 음식이라고 해도 그것을 먹고 나서 얼마 지나지 않으면 금세 또 배가 고프기 마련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나라는 그래서 그러한 것들로는 절대 만들어질 수 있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먹는 것, 마시는 것, 우리가 늘 살아가며 그 걱정하고 염려하는 그런 것들로 만들어지는 것이 결코 아니라는 것이죠. 그렇다면 과연 하나님의 나라는 무엇으로 만들 수 있는가? 어떻게 하면 내 안에서 하나님의 나라가 세워질 수 있는가? 오늘 성경은 우리에게 말하고 있어요. 오직 성령 안에 있는, 오직 성령 안에 있는 의와 평강과 희락으로 만들어진다. 할렐루야. 사랑하는 여러분, 꼭 명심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먹고 마시는 것으로 만들어지는 것이 아니라 오직 성령 안에서 이루어진다는 사실을 여러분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성령이란 단어를요, 헬라어로 찾아보면은요, 프뉴마, 어떤 뜻이 있냐면 거룩한 영, 속된 곳에서 성별된 영, 거룩한 기운, 숨, 이와 같은 의미로 번역이 됩니다. 즉 하나님의 나라가 오직 성령 안에서 이루어진다고 하는 이 말씀은 우리의 영혼이 세상에 속하지 아니하고 오직 거룩한 영이신 하나님의 영으로 충만할 때 비로소 우리 안에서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게 된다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영으로 충만할 때, 할렐루야. 우리가 신앙생활을 할 때면 성령 받아야 한다, 그런 말을 많이 하고 또 듣곤 합니다. 여러분, 이유는 다른 데 있지 않는 거예요. 하나님의 나라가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되기 위해서 그런 거예요. 하나님의 나라가 내 안에 이루어지기 위해서 그런 거예요. 다른 이유 없어요, 여러분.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하나님의 나라를 살아가고 싶은데 그러지 못한 이유가 무엇일까요? 성령이 그 안에 충만하지 못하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성령을 받아야 하는 거예요. 성령을 받아야 하는 거예요. 그래야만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그렇다면 성령은 어떻게 받을 수 있을까? 요한복음 이십 장을 보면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후에 제자들에게 나타나 제자들을 향해 성령을 받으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장면이 나와요. 어, 저는 이 말씀이 오늘 이 시간 저와 여러분을 향한 주님의 말씀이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요한복음 이십 장 이십일 절 이십이 절을 보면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세요. 예수께서 또 이르시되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 같이 나도 너희를 보내노라. 이 말씀을 하시고 그들을 향하사 숨을 내쉬며 이르시되 성령을 받으라. 제자들을 향해 어떻게 하셨다고요? 숨을 내쉬며 말씀하셨다. 숨을 내쉬었다. 프뉴마, 하나님의 거룩한 영. 예수님께서 숨을 내쉬며 말씀하시기를 성령을 받으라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말씀이 육신이 되어 이 땅에 오신 분이시죠. 요한복음 일 장 십사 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말씀이 육신이 되어 오신 분이 바로 누구시라는 겁니까, 여러분? 예수님이라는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가 성령을 받기 위해 예수님의 숨을 받아야 한다는 이 말씀은 하나님의 말씀으로 숨을 쉬어야 한다는 말로 우리가 이해할 수 있는 것입니다. 즉 하나님의 말씀을 더불어 호흡해야 한다는 것이겠죠.
고린도전서 삼 장 십육 절을 보면 고린도 교인들을 향해 너희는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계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라고 말씀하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너희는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계시는 것을 왜 알지 못하느냐? 여러분, 우리 몸이 어떻게 하나님의 성전이 될 수 있겠습니까? 바로 우리 안에 하나님의 영이 충만하기 때문에 우리 몸이 하나님의 성전이 될 수 있는 거겠죠. 그런데 성경 말하고 있어요. 왜 그걸 알지 못하느냐? 왜 그걸 알지 못하느냐? 여러분, 우리는 이미 그리스도 안에서 새로운 피조물이 된 줄로 여러분 꼭 믿으시길 바랍니다. 우리 이미 새로운 피조물, 즉 하나님의 손으로 다시 창조되어진 존재가 되었다는 겁니다. 우리는 이제 더 이상 과거의 내가 아니라는 거죠. 왜냐하면 존재 자체가 바뀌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이전에는 세상에 속하여 살았던 나라면 이제는 이전과 전혀 다른 하나님께 속한 자가 된 것입니다. 그것이 곧 하나님의 사람인 거예요. 하나님의 사람. 하나님의 사람은 곧 하나님이 거하시는 성전이 되는 것입니다. 그 안에는 반드시 하나님의 영이신 성령이 내재해 계셔야 하는 것이죠. 그런데 이 성령의 내재는 그냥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반드시 예수 그리스도의 영, 하나님의 말씀을 호흡하는 일을 통해 이루어질 수가 있다는 겁니다. 말씀이 없는 삶은 결코 성령 충만한 삶이 될 수도 없고 하나님 나라에 속한 백성으로 살아갈 수도 없는 법입니다. 이것은 굉장히 중요한 원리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성경은 우리에게 분명히 말씀하고 계세요. 하나님의 나라는, 하나님의 나라는 먹는 것, 마시는 것이 아니요, 오직 성령 안에 있는 의와 평강과 희락이라.
저는 오늘 저와 여러분 모두에게 오늘 이 말씀이 강력한 하나님의 은혜의 말씀으로 찾아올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성령 안에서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기 위하여 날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호흡하는 그러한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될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말씀이 내 안에 거하는 자만이 하나님 나라에 속한 백성의 삶을 살아갈 수 있다는 사실을 여러분 꼭 믿으시길 바랍니다. 이러한 하나님의 나라는 의와 평강과 희락이 그 증거로 우리의 삶을 통하여 표현되어집니다. 정의, 평화로움, 영혼의 기쁨으로 나타나게 됩니다. 성령 안에서 하나님의 나라를 이룬 사람은 그가 있는 곳이 정의로워지고 평화가 찾아오게 되고 많은 이들의 영혼의 기쁨을 전하게 됩니다. 이것은 개인뿐 아니라 가정이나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가정과 교회 안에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기 위해서는 반드시 그 가정과 교회의 주권을 하나님께 맡겨 드려야 합니다. 즉, 하나님의 가정과 하나님의 교회가 되어야 합니다. 오늘날 많은 가정이 깨어지고 교회들이 무너지는 것은 가정과 교회가 내 가정, 내 교회라 여기기 때문입니다. 가정과 교회는 내 노력과 내 의지로 세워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에 의해, 오직 하나님에 의해 세워진다는 사실을 여러분 꼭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기 위해 가정 안에 성령이 충만하고 교회 안에 성령이 충만한 은혜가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저는 우리 비산그림교회 모든 성도님들과 각 가정과 또한 주님의 피값을 주고 사신 이 교회가 이처럼 성령이 충만하여서 하나님의 정의를 세워나가고 모든 이들의 평화를 이루어가고 오직 주님 주시는 참 기쁨이 충만한 개인과 가정과 교회가 되어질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그러한 은혜가 함께하는 오늘 이 시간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기를 다시 한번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